마지막 보스까지 깰게요. 이게 지금 얼리 액세스라서 그 보스가 거기 깨면 그냥 게임이 끝나 버리더라고요. 아마 나중에 추가될 예정인가봐. 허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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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외상후 스트레스 증후군 나와가지고 저거 저 녀석들 보면은 쫄보가 되네. 보스를 보고도 안 쪼는 나였는데 <laughs> 피티에스디 때문에 저 녀석들을 보면 쫄게 돼요. Hi. 순간이동해서 죽으러 오니? 자, 여기는 대포, 대포 쏘는 미친 친구가 나오는데요. 그 친구들을 다뤄볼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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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개쩌는 콤보네. 내려가. 밟아버리기. 이야. 수류탄 나왔네? 안 먹어. 나갑시다. 톡! 여드름 마냥 톡 하면 터지죠? <laughs> 아, 수류탄! 저 친구 조심해야 돼요. 저 친구는 은근히 은근히 아픈 새끼. <laughs> 갑시다. 펑! 펑. 어, 얼음 수류탄이다. 이거 괜찮거든요? 근데 이걸 빼면 힘이 내려가는데요. 아, 이거 좀 빼기 애매하다. 아, 이거 좋긴 좋은데. 아니야, 아니야. 지금에 만족해라. <gasps> 저기 맞고 죽으면 도간개를 내뿜습니다. 아, 얼음 수류탄 가져갈까? 얼음 수류탄 가져갈까? 얼음 수류탄 가져갈까? 얼음 수류탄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빙결 가져갑니다. 여기는 빙결 필요해. 제가 아는데요. 제가 물어봤는데요. 필요해요. 어이? 어어, 수류탄. 아, 이거 뭐, 뭐야 이거. 아, 아, 이거 뭐예요? 감사합니다. 사 레벨 됐네 이것도. 정말 쓸데없지만 사 레벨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빙결 수류탄이 굉장히, 아, 이거 이거 바꿨지? 자리 바꿨지? 깜빡했네. 아, 내려가. 밀어. 밟어. <laughs> 아, 여기네. 맵 넘어가는 곳 벌써 찾았네요.
자, 갑시다. 자, 여기 기억해 두시고요. 여기입니다. 자, 기억했죠? 자, 메모, memorize. 폭탄, 폭탄 굴러간다. 오케이. 자, 내려갔다가. 와! 와! <laughs> 저리 가. 오케이. 죽었네요. 자, 얼어라! 죽어라! 밀어라! 오케이. 다 죽이죠? 깔끔. 얼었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아, 뭐야, 이걸 맞았어. 아유. 얼어라. 오케이. 아, 얼음 수류탄 너무 좋아. 개 좋죠? 가져오길 잘했죠? 그냥 수류탄이었으면 벌써 한 스무 대는 더 맞았을걸? 엘리트네? 뭐냐? 어어! 아니, 뭐야, 이 좀비. 아, 이 좀비 개빨라. 아, 개 아파. 괜찮아요. 자, 피해를 입을 시 전처에 도관계를 내뿜습니다. 그닥 좋진 않아요. 아이고, 람슬님.
실방송인가요?
뭐라고요? 아니요? 정상인데요? 어, 아, 감사합니다. 팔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딜 봐서, 어딜 봐서요, 어딜 봐서. 으아, 피하고 막아주시고 얼려주시고 녹여 먹어주시고. <laughs> 아이스크림 녹여 먹는 맛. 내려가시고요. 오케이. 아, 왜냐면 생일이잖아요. 생일이 육 분 남았네요. <laughs> 육 분, 육 분 뒤에 귀신같이 텐션 내려갑니다. 자, 이거 먹어주시고 힘을 칠 레벨. 힘 올릴까?
생,
생, 생. 감사합니다. 익명님, 익명으로 어나니머스로 쏘셨네요. 감사합니다. 생. 감사합니다. <laughs>
일,
일. 아이고, 이만 원을 주셨습니다. 어나니머스님께서 이만 원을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만 원 리액션으로 제가 여기, 여기 지금 들어온 술집을 다 털어볼게요.
족,
축. 아, 축까지. 설마 하도 있나요? 생일 축하합니다까지 가나요? 생일 축하합니다 쥐님까지 가나요? 생일 축하합니다 문보즈즈님까지 가나요? 하하, 아이고, 하하하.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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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맞아? 아니, 이게 왜 맞지? 아, 감사합니다. 사만 원. 어! 잠깐만, 체력이 살짝 위험하다 싶다고 느꼈는데 이백이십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느껴집니다.
갑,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잘못, 아니, 아니, 아니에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아! 한 잔.
들어가서 이 대포부터 죽여야 돼.
니.
아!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니 다? 니? 니다? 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총 얼마죠? 총, 아, 제가 계산을 못해가지고 제가 수학을 못하거든요. 아시겠지만 저는 수학은 사 등급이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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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지? 어디, 어디 파밍하더라? 음, 자, 저기 이 층 집을 파밍하도록 하겠습니다. 캣! 자, 이 층으로 올라가면은 저쪽에서도 파밍을 할 수, 어? 여기 안 왔었어? 이거 뭐지? 아니, 여기 안 올라가고 내가 이 층을 어떻게 올라갔지? 어, 좀 희한한 일인데? 나 방금 이 층 올라갔었거든? 근데 여기 안 올라가고 이 층을 어떻게 올라갔지? 이 층 올라가는 길이 또 있나? 딱딱딱딱. 아, 감사합니다 익명님. <laughs> 오케이, 죽여주시고 얼려주시고 죽여주시고 녹여 먹어주시고 지져주시고.
익명님의 사억 삼천만원 감사합니다.
아, 익명님의 사억 삼천만원 감사합니다. 아유, 계산을 해주셨어요. 제 계산기 있거든요. <laughs> 전자계산기, 말 그대로 전자계산기죠. 음. 감사합니다. 계산해주셔서. 자, 이쪽으로 가면 파밍할 게 좀 더 있네요. 으아! 아, 이놈의 피티에스디 진짜. 자, 올라가서 얼어라! 찍어! 피해주시고 밀어주시고 얼려주시고 녹여주시고 밟아주시고 밀어주시고 내려주시고. 오! 오, 저거 왜 저기서 터져? 아, 내 시체, 시체 저 녀석 때문에 저기 가서 터졌구나. 어, 얘 혼자.
사실 케이크에 술 들어 있었음 미음 생일 축하드려요 미음.
리얼로다가 케이크에다가 술을 넣었어. 감사합니다. 이분님 감사합니다. 어디 가야 되지? 파밍 다 했나요? 아, 이거 올라오는 길이 하나 더 있었네? 이거 맵이 좀 바뀐 것 같다? 자, 여기에 내려가는 길이 있었나요? 여기 맞네. 슈, 뻥. 공동묘지. 자, 공동묘지는 조금 긴장을 해야 됩니다. 긴장 빨고 해야 돼. 여기는 좀 어려운 스테이지거든요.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조금 긴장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일아 안녕.
생일아 행복해. 오만 칠천 원 감사합니다. 익명님. 꼭 그렇게 다 가졌어야만 했냐? 아이고, 너무 크게 말하면 안 돼요. 예, 윗집에서 쫓아오거든요. 감사합니다. 오만 칠천 원. 오만 칠천 원은 무슨 뜻이에요, 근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물어볼게요. 오케이. 아, 이 방패 너무 좋아. 이거 진짜 이 강습 방패 있죠? 이거 너무 좋아. 행복해. 나 이거 사고 싶어. 이거 얼마예요? 나도 이거 등신대 살래. 습격 방패 등신대 살래. 아!
쥐님 텐션 그대로 유지해주세요. 이응.
오케이! 오케이. 오늘 유지한다. 근데 아, 오늘 소고기 먹어가지고 약간 좀 칼로리가 높아서.
익명님께서 도합 십억을 주셨습니다.
아! 리얼루다가? 감사합니다. 익명님 십, 십억 감사합니다. 덕분에 십억을 받았습니다. 어감이 이상한데? 어! 으아! 자, 오케이. 어, 미사일 쏘는 녀석 조심해 주시고 갑시다. 제가 텐션 그대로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킹스 맨맨맨님 칠천사백만 원 감사하고 칠월 사일이구나 벌써. 시간은 참 빨리 가. 어제와 오늘의 유행도 다르지. <laughs> 무슨 노래더라? 어. 오, 이 녀석 조심해야 돼요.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조심하세요. 이 녀석한테 맞으면은 훅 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좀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무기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무기가 너무 약한 것 같거든요. 지금? 무기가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아, 이러면 이러면 텐션을 유지할 수 없단 말이야. 아, 비켜봐. 찍어버리기. 아, 아. 수능 찍어버리기. 아, 안돼 안돼 안돼. 수능 찍지마. 얼려버리기. 녹여버리기. 오케이. 죽어 좀. 죽. 오케이. 어, 뭐야 이 녀석. 아! 아, 말도 안 돼. 이걸 쳐맞다니. 용서할 수 없어. 너 가시로 들어가봐. 어, 어, 아, 아프겠다. 짜릿하지? 얘네들도 가시에 찔린답니다. 뭐야, 아무것도 없네. 어, 얼어라. 오케이.
이 뭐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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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걸로 맞출 수 있네. 쭉! <laughs> 개구. 이거 화살 위로 나가거든요, 한 발. 저리 가세요. 내려가세요. 이거 맞으세요. 오, 와. 휴. 문 뒤에 있을 때 깜짝! 오케이, 깜짝쇼 좋았고. 얼어버리기. 내려간 다음에 요 밑에가, 아, 여기서 열쇠가 나와요. 여기서 열쇠를 가져가면은 되는 것이라는 것. 가시가 굉장히 많죠? 찍어버립니다. 내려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cloaking이, 야, 뭐야? 여기 있어, 왜? 비켜, 비켜, 비켜! 어, 막았죠? <laughs> 막았죠? 여기서 그리고 힘 레벨을 무조건 육 레벨 이상 찍어야 하는 이유! 패링이 안 됩니다. 힘 레벨이 육 미만이면 패링이 안 됩니다. 방패가 깨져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오백육십구? 굉장히 강력한 폭탄이잖아. 하지만 힘을 버릴 수 없어. 가겠습니다. 뭐야? 내려가? 왜 일로 왔지? 멍청하게? 저기 순간이동의 돌이 있는데? 그쵸? 바로 옆에 있었는데. 자, 요쪽, 요쪽, 요쪽 밀어버리기! <laughs> 개꿀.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와, 소환. <laughs> 바보. 죽었대요. 갑시다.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얼음 효과 너무 좋다. 누구 효과니? 저 녀석 밑에서 내 엉덩이 조준하고 미사일 쏘는 거 보소. 이 버릇없는 녀석. 네 죽음을 자초한 거야. 여기 들어가 볼까요? <laughs> 이건 미친 짓이죠? 저거를 여는 거는 정말 미친 짓입니다. 여기서 그런 미친 짓을 해볼까? 아니, 아니 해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힘 팔 레벨. <laughs> 그리고 발사체에서 받는 피해 칠십오 퍼센트 감소. 높은 곳에서 낙하 공격을 하면 땅에 불이 붙습니다. 팔천백. 야, 벌써 이득 본 것 같아. 팔천백 원 벌었어. 개이득. 자, 그리고 열 명, 열 명 저주. 헤잇. 죽어주세요. 헷. 오, 개 위험했어. 뒤로 돌아가가지고 밀어버리기. 자, 자, 조심, 조심. 뭐가 있을지 몰라요. 여기 아무것도 없다. 자, 이제 열쇠를 따러 가야 되는데요. 자, 이쪽으로 갈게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은 조금 남겨놓을 걸, 적들을. 아, 저기 있다. 아, 이거 폭탄 박쥐. 폭탄 박쥐는 좋은 먹잇감이죠. 자, 문 열고 휴. 죽여주시고. 자, 얼음, 얼음, 얼음 기다렸다가 일 초, 일 초 내려가서 얼려버리고 죽여버리기. 좋고. 자, 몇 명? 여섯 명. <laughs> 힛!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살짝 간 딸렸는데 괜찮아요. 자, 그리고 이거 밀어버리기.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요. 어, 한 마리, 한 마리. 이 녀석. 오케이, 저주 풀렸죠? 개굿, 개이득. 이러면은 완전 이득 받죠? 투자 성공. 하, 피하기. 오케이. 오, 피하기. 그래도 저 녀석들은 조심해야 돼요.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사실 올려주시고 찍어버리기. 올라가서 패버리기. 오케이. 와, 이거 힘 레벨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그냥 애들이 살살 녹네. 이 정도 녹으면 뭐냐고? 이거는 아이스크림도 아니고, 어, 아이스크림이 냉장, 냉동실에 안 넣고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콘 아이스크림인데 콘 까자마자 녹아가지고 후루룩 빨아버릴 때 그 느낌. 오. 오케이. Hi. 죽이고. 어허. 아, 그냥 상자. 반가워요? 아, 뭔데? 이건 안 반가워. 갈게요. 근데 이번 판에서는 엘리트를 많이 못 만나본 것 같아. 원래 한 엘리트 두 마리 정도 만나는데 한 마리, 한 마리 만난 것 같은데? 자, 덤벼. 자, 일로 모이세요. 자, 여기 다 잡고 갈게요. 귀찮거든요, 얘네. 밟아버리기. 자, 내려와서 패주고, 돌아서 패주고, 굴러서 귀찮으면 한 번에 얼려버리기. 아, 저, 저, 저 아비터 있다, 저거. 아비터 녀석. 잉? 아비터가 제일 짜증나. 아! 아!
피 흡수해야 되는데? 피 흡수해야 되는데? 아, 늦었죠? 자, 밑에부터 갈게요. 아, 아, 아. 안전을, 안전을 위해서 한 모금 하겠습니다. 자, 막걸리 한, 한 사발 하고 내려가서 패주시고. 하지만 여기서 케밥이 나온다면 난 정말 실망할 거야. 오케이, 케밥 아니죠? 픽! 피하고 다시 가서 얼려주시고 녹여주시고. 오우야, 맞을 뻔했잖아. 조심하라, good. 오케이. 먹어. 가시 너무 세 진짜. 가시 데미지 진짜 상사를 초월해요. 만 삼천육백 원 살까요? 힘 구 레벨. 헉! 아, 호두 까게? 호두 까게 필요 없죠. 아, 녹는다, 녹아. 아, 여기 대검 끼면 진짜 다 한 방일 텐데. 됐다. 자, 이제 갑시다. 자, 자 위로 위로 위로. 어, 잠깐만, 나 저기 안 갔었어? 저기 뭐지? 저 보라색 방인데? 아니, 뭐야. 갑시다. 응, 이제 얼음 안 쓸 거야. 너네 녹거든. 지금 이제 제가 갈고리를 쓰거나 발로 차기 전에 죽어버리기 때문에 저는 더 이상 얼음을 쓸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여기선 써야 해요. 왜냐면 안 보이기 때문이죠. 아비터 때문에 안 보이기 때문이죠. 자, 여기 내려갈 때 조심하세요. 분명히 가시가 있을 겁니다. 저를 괴롭힐 겁니다. 가시가 저를 괴롭힐 겁니다. 피티에스디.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 없어요. 아, 있어요. 이럴 줄 알았어. 케밥 났네. 오케이, 안 먹어. 못 먹어. 배고파. 아! 먹으려고 다시 왔어. 음, 맛있어. 자, 다시 rewind 하시고. 오케이. 자, 스턴 좋았고. 여기 여기. 오케이. 체력 스크롤. 칠 레벨. 아, 육 레벨. 숫자 하이. 어, 잠깐만, 여기 아비터 있나봐. 왜 안 보였지? 아닌가? 땅에서 그냥 burrow하고 있었던 거구나. 아닌가? 아비터 있나? 뭐야? 어, 아비터 있나보다. 아비터 저기 있네. 죽여, 아비터. 됐다. 죽었거든요. 죽이고 요 녀석들 미사일 쏘는 애들 처단해 주시고.
어, 여기가 이제 입구인데 저 녀석 다 죽이고 갈게요. 저 녀석들 다 돈이거든요. 자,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저 옆으로 돌았어야 됐네. 오케이, 이쪽으로. 어, 아! 아니, 저기요. 휘었는데, 아. 대각선. <laughs> 어, 오케이. 자, 자, 밑으로. 아, 밑에 아닌데? 잠깐만, 이 길이 어디야? 아, 여기구나. 힛! 어어. 오야, 물, 물을 얼려버릴 수가 있네? 나 이거 처음 알았어. 물을 얼어버리네? 다시, 다시. 물 얼려보자. 오, 보세요. 물 얼었죠? 여기 데미지도 들어가나? 물 얼려볼게요, 다시. 물을 한번 얼려볼게요. 뭐지? 아, 못 움직이네, 못 움직이네. 그, 그, 그 속박 걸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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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뭔데? 아. 밟아버린다. 밟아, 아, 아, 아. 오호호, 야, 잠깐만. 큰일 나죠, 이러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여기 뭐 있죠? 아, 한잔 해야겠다. <laughs> 다 와서 재 뿌릴 순 없지. 어? 밑에 개 있다. 개. 이름이 개예요. <laughs> 갑시다. 광란의 검? 체력을 일 플러스 해준다고? 주는 피해 곱하기 이에 받는 피해 이라고? 와, 정말 좋은 아이템이지만 거르겠습니다. 왜냐면 안 좋은 템이기 때문이죠. 자, 이제 파밍은 다 했기 때문에 마지막 보스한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보스 가겠습니다. Hi. 갈고리 한번 떼갈까? 갈고리 한번 써보고 싶거든? 적을 끌어당깁니다. 끌어당긴 직후에 근접 공격은 저에게 육십 퍼센트만큼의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빙결폭. 아, 근데 너무 쓰레기. 옵션이 하나도 안 달렸어. 개쓰레기죠? 안 들고 갑니다. 열어. 열어, 이 셀을 들고 있으면, 어? 죄송해요. 셀, 셀 쓸게요. 자, 이거 올리고. 아, 이게 강제로 열리네, 문이. 자, 이거, 어, 이거 충전해 주시고.
자, 보스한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어. 분노 대가리야. 감시자, 영어로 beholder. 일로, 일로, 일로 오세요. 어, 잠깐만. 비켜봐. 체력 흡수하게. 자, 문어발 내밀어. 얼려버리고 때려버리기. 자, 나오세요. 자, 여기, 여기. 오케이. 좋아요. 지들, 지들이 나오다가 그냥 얼려 죽죠? 응, 얼어라. 응, 오케이. 패주시고. 잉. 밟아버리기. 어우, 데미지 그냥 훅훅 들어가는 거 보세요. 에이, 데미지 미쳤는데? 리얼로다가 뭐야, 이런 적 한 번도 없었는데? 아니, 이렇게 이렇게 딜이 잘 들어가는 순간이, 어, 뭐야. 어, 어, 파! 어, 어디가? 얼어. 얼었지! 아, 돌아와! 막아버리기. 오케이. 얼어라! 어, 아, 야, 얼어가지고 안 때려져. 지진다. 한 잔. <laughs> 어차피 이제 뭐 물약 쓸 일이 없을 것 같으니까 일로 오세요. 좋은 말 할 때 오세요. 어. 아, 와, 좀 그만 움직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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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싫어. 탄막 싫어. 탄막 싫어. 아. 위에서 때려버리기. 에. 오케이. 자, 촉수, 촉수 불러. 촉수 뜯어버리기. 아니, 막았는데? 오케이. 어우, 야. 아! 안돼, 다 왔는데. 다 왔는데. 여기서 죽을 수, 어! 아, 개빠르네. 얼음이, 얼음! 오케이. 됐다. 개느리지롱. 아, 개빨라. 아, 리얼, 리얼 너무 빠른데? 헛! 얼리고, 물약 마시고, 부르고, 팬 다음에, 뭐야! 이게 왜 맞아! 이게 왜 맞아! 너 죽어! 얼어라!
이게 얼려놓으면은 그 딜 계산하는 시간이, 에이씨, 죽어 그냥. 스킬이 언제 나갈지 몰라가지고 패링하기가 애매해지네. 아이, 또 만나네. 부두로 갑니다. 여기는 이제 얼리 액세스 여기가 마지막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강제로 저를 죽이더라고요. 이 문어쓰기. 어허허, 네가 찾는 선박은 아직 오지 않았단다. 어허허. 잘 가렴, 미무라. 어허. 응? 뿡! 하고 죽습니다. 강제로 죽이죠. 자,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laughs> 잘 보셨죠? 네. 그리고 여기에 숨겨진 아이템이 있는데 먹었네요. <laughs> 바이. 자, 데드셀. 다음에는 납골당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